오늘은 먼저 노래 가사 하나를 보려고 합니다. 이 가사에 나오는 전중이라는 표현이 있는데, 전중이라는 것은 징역을 사는 일이나 아니면 그 사람, 징역을 살고 있는 사람을 조금 속되게 이르는 말, 전중이라는 표현입니다. 가사를 보겠습니다. 전중이 일곱이 진흙색 일복 입고 두 무릎 꿇고 앉아 하나님께 기도할 때, 접시 두 개 콩밥덩이 창문 열고 던져줄 때, 피눈물로 기도했네, 피눈물로 기도했네. 대한이 살았다, 대한이 살았다. 산천이 동하고 바다가 끓는다. 에헤이 대헤이 에헤이 대헤이. 대한이 살았다, 대한이 살았다. 전중이 일곱이 진흙색 일복 입고 두 무릎 꿇고 앉아 하나님께 기도할 때, 접시 두 개 콩밥덩이 창문 열고 던져줄 때, 피눈물로 기도했네, 피눈물로 기도했네. 대한이 살았다, 대한이 살았다. 1919년 3.1운동 직후에 서울 서대문 현저동 서대문 형무소 3.1운동을 <clears throat> 주도했던 이유로 여옥사 8호 감방에 우리가 아는 유관순, 신명철, 어윤희, 권애라, 신관빈, 임명애, 김향화 등 7명의 독립운동가가 갇혔습니다. 유관순 열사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습니다만 여기 등장하는 어윤희라고 하는 분은 이후에 우리 마포지방에 있는 서강감리교회 장로님으로 사역을 하시고 하나님의 부름을 받게 됩니다. 이후에 기회가 있으면 잠시 소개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10대부터 30대 사이의 여성들이었던 이들은 그 서대문 형무소 옥중에서 노래를 만들어 부르면서 두려움을 달랬고 그리고 서로에게 용기를 불어 넣었던 것입니다. 지금은 곡은 없지만 그 가사만 우리에게 전해집니다. 금주 14일 목요일에 국회 잔디마당에서 개최될 광복 80주년 전야제의 제목이 바로 이 노래 대한이 살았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기억을 의미하는 히브리어 동사 자카르라고 하는 단어에는 세 가지 의미가 있어요. 첫째는 가장 기본적인 의미의 기억입니다. 과거의 그 어떤 것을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는 과거를 상기함으로 어떤 행동들을 불러 일으키는 것을 말합니다. 세 번째는 말하는 것이나 낭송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일반적으로 공동체의 기억이라고 하는 것은 공중 앞에서 여러 사람 앞에서 낭독이나 낭송을 통해서 공동체의 기억을 이어가기 때문에 그러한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의 힘들었던 그리고 과소 수치스러웠던 그런 기억입니다만 그것을 기억하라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신명기 5장 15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봉독해 봅시다. 시작. 너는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으로 살았는데 거기에서 구원받았어요. 하나님 백성이라고 하는 새로운 신분을 얻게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값을 주고 사셨던 그 하나님께서 그들의 새로운 주인이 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과거 그 종으로 살았던 때를 기억하는 것, 그것은 바로 구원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죠. 무엇보다도 그 경외심이라는 것은 여호와의 주권을 인정하는 바로 계명에 대한 하나님 말씀에 대한 순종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바르게 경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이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분이 있다면 바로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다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다윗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긴 다음에 아삽과 형제들에게 여호와를 찬양하도록 그렇게 명령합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영원히 기억해야 된다라고 하는 내용이 그 찬양의 내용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기억한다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 마음을 헤아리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을 기억하면 과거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것, 과거 하나님의 마음을 근심하게 했던 것들을 떠올리게 됩니다. 여러분, 기억은 자기의 잘못된 행실을 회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구원의 출발점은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성경 신명기 8장, 광야 생활 40년을 다 끝내고 가나안 땅 앞에 서 있는 이스라엘을 향한 모세의 설교 가운데 가장 핵심적인 내용을 이곳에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준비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그 가나안 땅에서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삶의 지침을 모세가 제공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준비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서 어떻게 살 것인가?
여러분 보십시오. 과거 이스라엘이 광야를 지내오면서 전했던 그 내용들이 오늘 본문에는 마치 지금 막 일어나고 있는 것처럼, 현재 진행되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서술되었습니다. 내가 오늘, 내가 오늘이라는 아주 독특한 표현으로 시간의 차이를 뛰어넘어서 축복의 땅에서 살아갈 공동체에게 주어진 말씀이다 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런 말씀의 구조를 보면 이것은 시대를 초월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말씀이기도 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과거 출애굽하여 하나님 준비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이스라엘 민족뿐만 아니라 오늘 이 자리에 예배하는 우리들, 과거의 시간들을 돌아볼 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할 수밖에 없는 우리들에게도 주어지는 놀라운 말씀이다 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인생을 돌아볼 때마다 조금 의아해지는 그런 부분들이 한 가지 있습니다. 고생으로 얼룩졌던 시간들, 고통스러웠던 그런 시간들이 다 지나고 나면 왜 사람들 대부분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오히려 나태와 방종에 빠지는 걸까? 왜 그것이 너무나 일반적인 모습으로 비춰질까? 왜 그것이 자연스럽게 보여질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때는 사실 누구든 그 모든 것을 허락하셨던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각성하고 그 은혜에 대해서 감사함으로 새로워져야 되는 것 아닌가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말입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마다 말입니다. 그 모든 곳곳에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다시 각성하고 그 은혜에 대해서 감격하고 그 은혜가 날마다 새로워져야 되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물질적인 풍요와 삶의 여유가 축복이 분명하다라고는 하지만 혹시나 그런 달콤함이, 그런 풍요로움이 진짜 인간의 행복이다라고 그렇게 생각하면서 재물을 숭배하게 만약에 된다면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을 잊고 살아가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잃어버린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모세의 권면, 자기 민족을 하나님 앞에 바로 세우려는 간절한 몸부림이 담겨져 있습니다. 피를 토하는 마음으로 전하는 이 모세의 말씀이 어디에 초점이 있습니까? 가난할 때에도, 풍요 가운데 서 있을 때도, 실패했을 때도, 번성하여 우쭐우쭐 거릴 수 있는 그런 때에도, 그렇다고 하더라도 과연 그것을 누가 만들어 주셨는가? 누가 세워 주셨는가? 누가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는가? 그것을 깨닫고 그분을 알도록 하는 데에 오늘 피토하는 듯한 이 모세의 말씀에 초점이 있다.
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잊어도 좋은 것들이 무척이나 많아요. 안타깝고 아픈 기억들 잊어야 좋지요. 고통스러운 기억들 빨리 잊을수록 좋지요. 하지만 절대 잊지 말아야 될 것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가 인간으로서 지켜야 될 마땅한 도리를 잊어버렸을 때에, 마땅히 기억해야 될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렸을 때에 그때 벌어졌던 비극들 우리는 수없이 보았다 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십시오. 잊음으로써 야기된 비극들이 너무나 많지요. 에덴에 있었던 인류의 첫사람 둘이 하나님을 잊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동산에서 쫓겨났습니다. 시날이라고 하는 평원에 있었던 그 후예들 역시 전능하신 하나님을 잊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영역에 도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자기들의 피조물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다 잊고 있었던 거예요. 그것이 바로 바벨탑 아닙니까? 순식간에 공포가 나를 에워싸고 그들이 내 품위를 바람같이 날려버리는, 나의 구원은 구름같이 지나가 버렸구나 라고 했던 이 요셉의 고백과도 같이 하나님께서 불어버리시면, 하나님께서 불어버리시면 흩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 그것을 잊었던 그들은 혼란으로 모두 다 흩어져 버리고 말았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 후에도 하나님의 백성들 항상 잊음의 비극으로 살아갔었습니다. 그것이 430년 동안 종으로 살았던 애굽 땅이었고 40년의 광야 생활이었습니다. 여러분, 430년을 고통과 아픔으로 보낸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아서 이제 가나안 문턱 앞에 서 있게 됩니다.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무엇을 주의해야 될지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십니다. 저 멀리 가나안 땅은 보입니다만, 눈에 잘 띄듯 하지만 모세는 올라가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언젠가 죽음을 앞에 두었던 모세가 섰던 그 느보산에 올랐던 적이 있습니다. 가나안 땅이 바로 눈앞에 펼쳐져 있었습니다. 역사를 보면 많은 수도사들이 그곳에 몰려와 수도원들을 무수히 세웠다고 합니다. 노년을 모세와도 같이 그곳에서 죽고 싶다라고 하는 그런 소망이었을 테죠. 그래서 세웠겠죠. 그런데 모세는 거기까지 왔지만 가나안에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그러나 모세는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모세는 피를 토하듯이 간절한 마음으로 권면의 말씀을 이스라엘에게 선포합니다. 잊지 말아야 한다. 분명히 기억하고 살아야 한다. 잊지 말아야 한다. 분명히 기억하고 살아야 한다. 여러분, 무엇을 잊지 말라는 거예요? 애굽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 시절을 기억하고 있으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고 계시죠? 극심한 흉년으로 인해서 야곱 가족 일가가 70여 명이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총리가 되었던 요셉 덕분에 가장 애굽에서 비옥한 땅이다라고 할 수 있는 고센이라고 하는 곳에 함께 자리 잡고 살게 되지요. 시간이 지났습니다. 새로운 왕이 등장하게 되었고 결국 그들이 노예로 전락을 하게 됩니다. 거대한 국가공사에 투입됩니다. 너무나 힘겨운 노역에 시달리게 됩니다. 결국 자녀를 낳아서 기르는 기본 권리마저 다 빼앗깁니다. 희망 없이 살게 되었습니다. 그런 비극과 그런 절망의 자리에 그들이 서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그들이 구원받았습니다. 40년이 지났죠. 어쩌면 이제 그 아픔과 그 기억, 고통의 기억 지울 수도 있을 텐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다시 상기시켜요. 애굽에서 종이었던 너희 삶을 기억하라. 여러분, 이것은 자신들을 괴롭혔던 애굽을 절대로 잊지 말고 그들을 원수로 여기며 그렇게 살아가라 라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너희가 어떠한 처지에 있었는가 그것을 기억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너희가 어떤 처지에 있었는가를 기억하라. 여러분, 우리 민족에게도 애굽과도 같은 시간이 역사 가운데 있습니다. 일본 제국주의는 더러운 야망을 품고 무력으로 국권과 강토를 빼앗았고 고유 문화를 짓밟았습니다. 민족의 혼을 말살하려고 안간힘을 쏟았습니다. 젊은이들은 그들이 일으킨 전쟁에 총알받이로 가고 위안부로 끌려가서 동남아와 중국으로 죽어갔습니다. 교회에 가해진 압박도 적지 않습니다. 종탑의 종들 다 철거해 갔지요. 모세오경, 요한계시록 삭제당했습니다. 나중에는 구약성경만 부교재 정도로 사용하고 신약의 사복음서만 읽도록 했습니다. 예배 전에 일보 국기에 절하게 했고요. 1943년 9월부터는 주일밤 집회 수요기도에 모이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신사참배 강요했습니다. 민족과 교회 지도자들 잡아 가두었습니다. 사실 해방이 있은 그 다음 며칠 이후, 3일 이후 1945년 8월 18일에 사실은 교회 지도자들 다 학살할 계획을 세워두었다라고 전해집니다. 우리의 말, 우리의 성, 우리의 소중한 자유, 우리의 젊은이와 민족의 혼을 빼앗겨버렸던 그 어두웠던 시대가 우리 민족에게도 있었다. 개인적으로 보면 우리 개인에게도 영적인 애굽의 시간이라고 할 수 있는 때가 우리 가운데 있었어요. 여러분, 베드로전서를 보십시오. 우리가 전에는 누구이었다? 우리가 전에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었다. 우리가 전에는 하나님의 긍휼을 얻지 못하는 자들이었다. 우리가 과거에는 영적으로 죽은 자들이요, 우리가 과거에는 사망의 덫에 걸린 자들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과거에는 진노의 자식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과거에는 멸망의 자식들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의 긍휼이라고는 도저히 받을 수 없는 그런 자리에서 두려워 떨고 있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한없는 사랑을 베풀어 주셨다. 무조건적으로 우리를 용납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무엇을 잊지 말아야 됩니까? 오늘 본문은 하나님을 잊지 말라라고 명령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해방된 거 철저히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고 그분의 은혜였다. 전적인 하나님 은혜. 그들이 대단한 존재였기 때문이 아니에요. 그들의 수가 너무너무 많았기 때문이 아니라 다음 없는 사랑으로 너희를 택하신 하나님, 그분을 기억하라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광야길을 갈 때에 너희를 돌보신 바로 그 하나님, 하늘문을 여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여주신 바로 그 하나님을 기억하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노래했던가? 시편 126편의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봉독해 보도록 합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포로들을 예루살렘에 돌아오게 하셨을 때 꼭 꿈만 같았다. 그때 우리는 너무 기뻐서 웃고 즐거운 노래를 불렀으며 다른 나라들은 우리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해 큰 일을 행하셨다 하고 말하였다. 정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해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의 기쁨은 말할 수 없었다. 아멘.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서 살았을 때에 어떠했는가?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들이 비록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음에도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했을 때 그들은 모두가 다 건강했습니다. 심지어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는 중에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고질병, 우상숭배라고 하는 그 고질병까지 고쳐주셨습니다. 하지만 포로에서 돌아온 후 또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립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자 즉시 그들은 다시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허셀 포드 목사님은 자신의 책에서 이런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한 청년이 목사님을 찾아와 기도를 요청했다고 합니다. 목사님, 제가 사업을 시작했는데 기도해 주십시오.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많이 하고 싶습니다. 목사님은 간절하게 기도하셨고 그의 사업도 번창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사업이 커지게 되면서 바빠지기 시작했겠죠. 예배 출석도 등한히 하게 되었고 헌금 생활도 제대로 하지 않았습니다. 목사님은 결국 회사로 심방을 갔습니다. 요즘에 왜 신앙생활을 등한히 하십니까? 사업 시작할 때 했던 약속을 혹시 잊었습니까? 목사님, 사업이 너무 바쁩니다. 여러 곳에 사업장을 벌이다 보니까 교회 가고 싶어도 시간이 나질 않습니다.
목사님은 청년의 손을 꼭 붙잡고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 형제가 수입이 너무 많아 십일조 드리기가 어렵답니다. 옛날처럼 수입을 줄여주십시오. 사업이 바빠서 예배를 드릴 수가 없다고 합니다. 사업장도 적당하게 줄여주셔서 하나님을 인정하며 살 수 있게 예배도 잘 드릴 수 있도록 여건을 만들어 주시옵소서. 여러분, 어려울 때는 문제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런 근심 없고 모든 일이 잘 되고 풍요로울 때가 문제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께서는 광야를 걸어가고 있는 이스라엘을 걱정하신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가나안에 들어갈 이스라엘을 걱정하셨던 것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한 걸음도 내디딜 수 없는 그 광야로 들어서는 이스라엘을 걱정한 것이 아닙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풍요로움을 누릴 수 있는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놀라운 축복의 땅이라고 할 수 있는 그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걱정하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주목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11절부터 13절의 말씀을 현대인의 성경을 통해서 한 번 더 봉독해 봅시다. 시작. 여러분은 오늘 내가 가르치는 여호와의 모든 법과 규정을 어기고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여러분이 먹을 것이 풍부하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살며 양떼와 소떼와 은과 금과 여러분의 재산이 많아질 때 여러분은 교만하여 이집트에서 종살이하던 여러분을 인도해 내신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지 않도록 명심해야 합니다. 아멘. 여호와를 잊지 않아야 되는 때, 그럴 때가 있다는 거예요. 언제입니까? 우리가 그토록 원하는 그런 상황, 우리가 그토록 원하는 그런 때입니다. 언제예요? 먹을 것이 풍부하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살고 양떼와 소떼와 은과 금, 우리의 재산이 차고 넘칠 때, 그때 여호와를 잊지 않도록 조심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풍족해지거나 걱정이 사라지면 대부분이 영적인 생활을 놓치게 되죠. 바로 그때 하나님을 찾지 않게 되는 것을 그분 하나님은 잘 아셨기 때문에 하나님을 잊지 않도록 하라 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인류 역사상 가장 많은 고난을 겪었다고 할 수 있는 유대인들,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인 학살 기념관을 세우고 야드바심이라고 하는 이름을 지었어요. 기억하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기념관 입구에는 용서하라 그러나 잊지 말라라는 글귀가 새겨져 있습니다. 후손들에게 아픔과 고통의 순간을 기억하도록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파라코라는 말이 있어요. 국어사전에 보니까 행세하는 집안의 자손으로 허랑방탕하여 아주 결단난 사람이라고 풀이해 놓았습니다. 무엇을 의미하는가 좀 떠올릴 거예요. 보통 우리가 남봉꾼이라고 불리는 그런 자를 이야기하겠죠. 제1교포 작가였던 윤학준의 책 양반동네 소동기를 보면 근대 한국의 3대 남봉꾼, 3대 파라코를 이야기하는데 첫 번째가 흥선대원군 이하응, 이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로 1930년대 형평사 운동에 투사했던 김남수라고 하는 분, 세 번째는 학봉 김성일의 증손자 김용환을 3대 파라코로 꼽았습니다. 이 학봉 선생은 퇴계 이황의 수제자였다고 합니다. 임진왜란 때에 경남 지역에서 매우 큰 공을 세웠던 인물이라고 하는데 그의 13대 손이었던 이 김용환, 대대로 내려왔던 전답 18만 평, 현재 시가로 약 200억 원 다 거덜냈다고 합니다. 최고의 남봉꾼인 셈입니다. 그는 노름을 즐겼고요. 도박이죠. 안동 일대의 도박판에는 꼭 끼어 있었다고 하지요. 증손의 이 노름 행각으로 인해서 종갓집도 남의 손에 넘어가고 수백 년 동안 종가의 재산으로 내려왔던 전답도 다 팔아먹게 되었고, 그렇게 팔아먹은 전답을 오히려 친척들이 돈을 모으고 모아서 다시 되사주고 문중의 정신적인 구심점이 없어지면 안 되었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한 번은 이 김용환의 외동딸이 있었는데 시집갈 때 시댁에서 농을 사와라, 농장을 사오라고 받은 돈이 있었다고 해요. 근데 그것을 훔쳐서 노름으로 탕진하고 말았어요. 이 딸이 빈손으로 시댁에 갈 수가 없었겠죠. 결국 어머니가 쓰고 있던 헌 농장을 시댁으로 가지고 가면서 눈물을 쏟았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정도니까 얼마나 욕을 잡수셨겠어요. 그런데 이 남봉꾼이 독립자금을 냈던 독립투사였다는 사실이 나중에 밝혀지게 됩니다. 독립자금을 모으기 위해서 철저하게 도박꾼으로 위장한 삶을 살았던 겁니다. 그가 광복 다음에 세상을 떠나게 되는데요. 여러분, 그동안 탕진했다고 알았던 그 돈이 모두가 다 만주 독립군에게 군자금으로 보내졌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게 되었고, 그가 그런 행세, 노름꾼 행세, 자기 딸의 그것까지 훔쳐서 다 탕진한 것처럼 보였던 그 모든 것들이 일본 경찰의 눈을 피하기 위한 철저한 위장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거금을 아낌없이 내어놓았던 것, 놀라운 일이죠. 그런데 평생을 자기가 주색잡기 노름꾼이라는 온갖 비난 가운데서도 식구에게까지도 절대로 알리지 않았던 그 모습, 그저 놀라울 뿐입니다. 자신의 안위가 중요했던 것이 아니었어요. 지금 우리가 아무 거리낌 없이 누리고 있는 이 자유가 소중했던 것이었어요. 이 나라의 주권이 그게 너무나 소중했던 것입니다. 한 친구가 광복 이후에 죽음을 앞둔 그에게 이제 나라를 다시 찾았으니 자네가 전 재산으로 독립을 위해 일한 사실을 밝히면 어떤가 그랬더니 내가 선비로서 당연한 일을 한 것뿐이다 라고 대답을 해 주었다고 합니다. 위대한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실천한 분이 아닐까 생각되어집니다. 요즘에 들려오는 섬뜩한 소식이 있습니다. 우리 역사를 지우고 왜곡된 역사를 써가려는 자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중심을 보면 바로 재물에 대한 탐욕 때문인 겁니다. 요한계시록 13장에 보십시오. 등장하는 짐승이 있어요. 선을 가장한 악마인데, 여러분, 그런데 그 악마는 경제권을 쥐고요, 이 땅을 휘둘렀다라고 말합니다. 지금도 그렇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경제권을 쥐고 한 나라의 역사마저도 휘둘르려고 합니다. 돈이라면 자기 나라의 역사까지도 왜곡시킬 수 있는 그런 탐욕스러움이 우리 인간에게 여전히 남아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올해가 광복 80주년입니다. 헤아릴 수 없는 많은 사람들의 피와 고통을 통해서 우리에게 광복이 주어졌습니다. 그렇게 주어진 해방, 그렇게 얻게 된 자유입니다. 잊어서는 안 됩니다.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은혜와 축복을 우리가 어떻게 간직해야 하겠는가? 이 민족을 다스리고 이 민족을 인도하실 주권자 하나님, 그분의 은혜를 우리가 모두가 잊지 말고 기억하십시다. 하나님이 주신 광복의 축복, 그렇게 많은 이 소중한 은혜를 잘 지켜나가는 것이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 모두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한 주간도 하나님 주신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 삶 가운데 가득하게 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손 모아 기도하십시다. 역사의 주인 되신 하나님, 빼앗긴 땅 주권을 찾은 지 80년입니다. 하나님께 주신 광복의 축복, 그 소중한 은혜를 기억하게 하시고 받아든 이 자유를 우리 모두가 잘 지켜나가게 도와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